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을 헬라어 원어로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Οἶδά σου τὰ ἔργα, ἰδοὺ δέδωκα ἐνώπιον σου θύραν ἀνεῳγμένην, καὶ οὐδεὶς δύναται κλείσαι αὐτήν, ὅτι μικρὰν ἔχεις δύναμιν καὶ ἐτέλεσάς μου τὸν λόγον, καὶ οὐκ ἐαρνήσω τὸ ὄνομα μου. 예, 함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쉼표를 중심으로 이렇게 끊습니다. 예, οἶδα, 예, 기본형이 οἶδα입니다. 내가 알고 있다. σου, 예, 너의, 너의, 너의 τὰ ἔργα, ἔργα의 기본형은 ἔργον입니다. ἔργον, 일, 노력, 행위입니다. 지금 에, 복수로 쓰여서 에, 너의, 너의 행위 삶을, 행위 삶을, 노력 삶을 내가 알고 있다. 에, ἰδοὺ 해서 문장 접두어입니다. 보라 이렇게 하는 말이죠. 보라. δέδωκα, δέδωκα, δίδωμι 내가 주었, 내가 준다, 내가 준다. ἐνώπιον, ἐνώπιον, 뭐뭐 앞에라는 에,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σου, 너의 앞에, 너의 앞에, 에, θύραν, θύρα, θύρα, 문을, 문을, 에, ἐνεῳγμένην 해서 어, 기본형이 ἀνοίγω입니다. ἀνοίγω. 지금 분사로 쓰여 있거든요. 분사 수동입니다. 분사 수동태. 그래서 열려진 문을, 문을 너의 앞에 내가 아, 둔다. 여기서 이제 쉼표 끊고요. καὶ οὐδεὶς δύναται κλείσαι αὐτήν. 여기까지 일단 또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음, οὐδεὶς 아무도 뭐뭐 없다 이런 말이죠. 예, δύναται, δύναμαι, δύναμαι 해서 뭐뭐 할 수 있는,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 이 동사거든요. 근데 οὐδεὶς 하면은 뭐뭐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아무도 뭐뭐 할 수 없다. 예, κλείσαι 지금 기본형이 κλείω입니다. 다들, 다들, 예, αὐτήν 그것을 다들 아무도 그것을 에, 닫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것을 했을 때 지금 어, 여성이거든요. 여성 어, 삼 인칭인데 어, 그것을 받는 게 지금 문이죠. 문. 예, δίραν, δίραν을 예, 지금 받고 있는 예, 대명사입니다. 그것을 닫을, 지금 부정사로 쓰여 있거든요. 예, 닫을, 닫을 어, 수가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또 ὅτι, μικρὰν, ἔχεις, ἔχεις δύναμιν 여기까지 또 쉼표가 있으니까 끊어 보겠습니다. 예, 끊어 보면은 음, ὅτι 하는 예, 이 단어는 종속 접속사입니다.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래서 어, ὅτι 이하의 예, 절에서 어, 요, 어, 앞에 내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그, 그 문을 아무도 닫을 수가 없다 이랬잖아요. 왜냐하면은 어, μικρός, μικράν, 지금 μικράν인데요. 기본형이 μικρός입니다. 적은, 적은 예, 형용사이죠. 형용사. 예, 요 다음에 ἔχεις는 예, 기본형이 ἔχω라는 동사입니다. 네가 가지고 있다. 네가 가지고 있다. 예, δύναμιν 예, 기본형이 δύναμις입니다. 능력. 그러니까 네가 적은 능력을 예, 가지고 있다. 그리고 예, ἐτήρησας, 예, 기본형이 τηρέω입니다. τηρέω. 지키다라는 단어이거든요. 네가 예, 지키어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네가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μου 나의 τὸν λόγον 로고스이죠. 기본형이 나의 예, 말씀을 네가 지키고 있기 때문이다. 또 여기서 또 쉼표로 해서 어, 끊고요. καὶ οὐκ 예, οὐκ 하는 것은 기본형이 οὐ인데요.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입니다. 예, 동 바로 어, 그 어, 단어 앞에 놓여 가지고 부정을 의미합니다. 어, 에르 ἀρνήσω, ἀρνήσω. 어, 그래서 기본형이 ἀρνέομαι입니다. 부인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에, 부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에, τὸ ὄνομά μου 나의 이름을, 나의 소유격 나의 이름을 어, 너가 어, 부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ὅτι 이하에 보면은 네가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어, 나의 말을 지키고 그리고 어, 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οἶδα, 내가 너의 그 노력 삶을 알고 있다. 보라, 보라, ἰδοὺ δίδωμι δίδωμι 어, 너의 앞에 너의 앞에 너의 앞에 내가 어, 둔다. 그 문을 어, 두는데 열 아노이 아노이고 지금 분사 수동으로 열려진 문을 너의 앞에 내가 둔다. 그리고 οὐδεὶς δύναται κλείσαι αὐτήν, 그 문을 닫을 어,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아무도 그 문을 닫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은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어, 그리고 나의 에, 로고스 말씀을 지켜 지키고 그리고 나의 이름을 ὄνομα 나의 이름을 어, 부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